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HMM인데요. 공박사가 그동안 계속 추천드렸던 HMM, 드디어 M&A 관련 재료가 나왔습니다. 바로 포스코죠. 공박사가 추천드린 이유는 뭐다? 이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우선 자사주 매입을 한다. 8% 매입해서 소각을 준비하고 있다. 현재 매수 청구 기간입니다. 그리고 저 PBR이다. 자산가치가 오히려 시장 전체보다도 더 낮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가치 대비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M&A 재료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M&A 재료가 오늘 드디어 어제 장 마치고 나왔죠. 포스코에서 나왔다. 포스코가 인수하면 상당히 좋은 그림이 되는 거죠. 그러면 M&A 관련해서 나온 포스코 기사 한번 우선 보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이런 기사가 도배가 되는데요. 포스코 인수설, 포스코 인수 위해 사업성 검토 착수. 내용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포스코 그룹이 국내 최대 해운선사 HMM을 인수 검토하고 있다. 주력 사업인 철강 등 업황이 부진한 가운데 국가기관 산업인 해운업 진출로 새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다. 이미 3일 PwC, 보스턴 컨설팅 그룹, 대형 로펌 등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HMM 인수를 위한 사업성을 살펴보고 있다. 향후 성장성이 유망하고 그룹 사업과 전략적 시너지 창출이 가능한지 여부를 검토하는 수준에 있다. 최종 인수 여부는 결정된 바 없다. 다 이렇게 얘기하죠. HMM 대주주는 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죠. 그리고 국민연금이 5% 정도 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자사주 공개 매수가 끝나면 산은과 해진공 지분은 각각 30%대 초반으로 낮아진다. 전체 주식의 8%가 소각되기 때문에 그래요. 산은과 해진공은 지난해 2월 하림그룹과 진행하던 매각 협상이 결렬된 뒤 매각 작업을 잠정 중단한 상태다. 그런데 이번에 포스코와 드디어 매각 작업을 시작한다. 이전에는 인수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부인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컨설팅 그룹과 계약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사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HMM은 국적선사죠. 2016년 현대상선이 부도가 나면서 산업은행이 투자해서 최대 주주가 됐고, 곧이어서 한진해운까지 파산하면서 우리나라의 양대 해운선사가 다 파산하는 이런 일이 생겼죠. 2016년인데요. 그러면서 정부에서 인수를 한 겁니다. 2017년에는 한진해운의 컨테이너 터미널선 인수하면서 사실상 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 사명을 HMM으로 변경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회사가 됐죠. 국적선사가 됐습니다. 정확한 지분구조를 한번 체크해 보겠는데요. 보시면 한국해양진흥공사가 35.67, 국민연금이 6.12, 소액주주 등 기타가 22.18, 그리고 산업은행이 36.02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업은행 지분을 인수해서 한국해양진흥공사와 공동 운영하는 것도 고민을 하고 있다. 포스코가. 그렇지만 두 개 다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실적 한번 보시면 올해는 실적이 안 좋습니다. 해운 운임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그래요. 작년에 11조, 영업이익이 3조 이상 났어요. 올해는 상반기 5조 4천억, 8,471억, 순이익 측면에서 보면 1조 2천억 났습니다. 그래서 크게 나쁘진 않다. 해상운임 하락에 비하면 상당히 선방했다. 상승으로 돌아서기만 하면은 대박이 나는 겁니다. 이전에 하림그룹과 M&A 설도 있었는데요. 보시면 2024년 2월에 하림으로 매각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무산이 됐죠. 2023년 12월부터 2개월 정도 진행을 했는데 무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5년 1월에는 SK해운 부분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만 역시 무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포스코의 인수를 위한 실질적인 준비 작업을 하는 거죠. HMM은 이번에 M&A 재료로 하루 이틀 정도 반영됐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네 가지 정도의 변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것이 뭐다? 바로 컨테이너 운임지수예요. HMM은 컨테이너선 비율이 86%다. 그런데 6월 이후에 SCFI 지수, 해운 운임지수가 하락하면서 실적이 안 좋아진 겁니다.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저 PBR이다. 자, PBR은 뭐냐? 자산가치 대비의 주가인데요. 주가를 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주당 순자산이 1,000원이면 주가가 1,000원 하면은 1이 되죠. 이 1이 시장 평균 PBR이에요. 그런데 HMM은 0.7밖에 안 된다. PBR 기준으로 보면 30%는 더 올라야 된다 이 말이죠. 순수하게 PBR 기준으로 봐서 그렇다. 그리고 2조 규모 자사주 매집을 지금 공개 매수를 받고 있습니다. 9월 10일까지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8% 정도 소각이 되니까 PBR 국면에서는 40% 정도 더 올라야 되겠죠. 거기다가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인 북극 항로 개발의 수혜다. 우리나라 국적선사가 HMM이기 때문에 북극 항로를 개발하면 당연히 수혜가 되는 거죠. 그럼 자사주 발표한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8월 14일에 2.1조 규모 자사주 소각, 발행 주식의 7.98%, 8%죠. 현재 주식 매수 청구 기간인데요. 8월 18일부터 9월 11일까지 매수 청구해서 8%를 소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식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가에는 어떻다? 주가에는 호재다. 자, 이재명 정부 들어서 자사주를 소각하라고 난리죠. 상법 개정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을 하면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주식 가격이 올라가고 주가는 5,000포인트까지 간다. 이런 보관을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해운 운임지수도 한번 체크해 보겠는데요. 자, 반가운 소식이 들린 게 그동안 계속 하락하다가 이번 주에 살짝 올라왔습니다. 자, 해운 운임지수 사이트 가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SCFI가 CCFI 보시면 5월달 2240을 찍고 6월 6일 다시 <clears throat> 6월 6일에 2240을 찍고 계속 내렸죠. 하락하다가 매주 발표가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1700, 1600, 1500, 1415까지 하락했다가 이번 주 들어서 지난주죠. 1440으로 처음 반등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하락세가 끝나고 이제 반등으로 나온다. 그래서 상승 전환되는 그런 모양의 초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운 운임지수가 돌아서면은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죠. 상당히 반가운 소식인데요. 거기다가 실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HMM 실적 역시 해운 운임지수 때문에 실적은 안 좋아요. 2분기 영업이익이 2332억으로 63% 하락, 매출은 1.5% 줄어든 2조 6227억, 매출 규모는 상당히 선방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4713억, 28% 감소. 연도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2023년에 8조 4천억에 5,800억, 별로 안 좋았죠. 작년에 상당히 좋았다. 11조 7천억에 3조 5,100억이 영업이익이었죠. 올해는 상반기 5조 4천억에 8,400억, 그래도 순이익은 1조 2천억이에요. 연으로 계산하면 2조 4천억이 된다. 작년보다 못하지만 올해 해운 운임지수 하락을 감안하면 상당히 선방했습니다. 거기다가 북극 항로라는 또 호재가 있죠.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인데요. 북극 항로는 뭐냐? 말 그대로 수에즈 쪽으로 가지 않고 북극을 통해서 가는 항로다. 이 항로가 개설이 되면은 유럽까지 가는 거리가 30, 40% 감소. 거리가 감소하니까 10에서 15일 기간도 단축, 운송 비용도 단축, 그리고 수에즈 말라카에서 매일 듣는 해적이 없어집니다. 해적 위협이 감소한다. 이런 메리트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된다? 한국의 수출 경쟁력이 상승하게 되고 러시아 북극해 자원 운송 확대라는 새로운 모멘텀이 생깁니다. 거기다가 북극해 지역의 항만 운송 인프라에 진출하게 되고 탄소 배출 감소에 따른 친환경 운송이 확대된다. 이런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HMM은 쉽게 안 꺼집니다. 해운 운임지수가 그동안 하락하면서 주가도 좀 지지부진했습니다만 드디어 반등을 했어요. 거기다가 M&A 재료까지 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한다. 그래서 그동안 공박사가 추천드렸던 보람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지만 HMM은 이제 막 상승하는 초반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도 된다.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 잡으러 갑니다. 핵심은 타이밍이죠. 주가는 핵심이 타이밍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겠습니다. 1초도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셔야 돼요. 갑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매매하시 상당히 힘드실 텐데요. 공박사가 고민 고민 끝에 여러분들한테 뭐가 도움이 될까 고민하다가 몇 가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추천 종목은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장중에 제공해드립니다. 이 타이밍 따라오셔야지 대박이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이니 기술적 분석이니 테마니 상당히 복잡하실 텐데요. 이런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놓은 매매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안됩니다. 전문가들만 거래한다는 크몽 사이트에서 30만원에 현재 절찬리에 매매가 되고 있는 40페이지짜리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 기법 자료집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그리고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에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 중에서 주도주를 세 종목씩 단기 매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종목 추천해 드리는데요. 이 종목만 동시호가에 사도 장중 매매로 10%씩 먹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다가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린다. 공박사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500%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자, 두 번째 프로젝트의 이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여러분들께 드린다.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또 확인 들어갑니다. 그러면 매매 기법 자료집이 진짜 크몽에서 30만원에 팔리고 있는지, 자, 크몽 홈페이지 가서 확인합니다. 홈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바로 공박사의 자료집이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바로 밑에 가격이 보이죠? 보시면 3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주식은 과학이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몽 사이트는 아무나 자료를 올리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검증되고 전문가로 인정받은 사람들만 올릴 수 있다. 그래서 공박사는 이미 인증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조금 내려가시면 이렇게 목차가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부동산이다. 그리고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테마에 집중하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으니까 30만원에 팔리는 자료집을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만 제공해요. 그래서 이 자료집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자료집 확인하셨고 아침마다 세 종목씩 진짜 드리는지 다시 한번 정보방 가서도 확인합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무료급등주방 정보방인데요. 여기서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 전에 세 종목씩 추천을 해드린다. 자, 9월 들어서도 이렇게 계속해 추천합니다. 자, 9월 2일에 보시면은 세 종목 있죠. 자, 9월 1일에도 세 종목 날짜 클릭되고 스크롤 다 되고 8월 29일에도 역시 세 종목입니다. 자, 매일매일 이렇게 세 종목 추천해드린다. 자, 그러면은 8월 25일에 어느 종목 추천했는지 종목 한번 볼까요?
자, 8월 25일에 원익홀딩스 8시 25분, 그리고 로보티즈가 8시 26분이죠. 하이전 R&M이 8시 27분. 이렇게 세 종목을 정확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종목들은 들어가 보시면은 동시호가 시세와 장중 고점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장중에 10% 이상씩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을 공박사 올려놨다. 그 수익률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공박사 정보방 들어가서 무조건 이 종목들 챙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히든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박사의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 자, 히든 종목인데요. 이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영상 끝쪽에 공박사가 설명과 함께 종목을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반드시 챙겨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박사 정보방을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들어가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는 모두 무료입니다. 무료지만 뭐 해주셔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1초 플러스 1초 해봤자 2초밖에 안 걸린다. 2초 정도 투자해 주시면 공박사가 더 좋은 종목과 서비스로 보답해 드립니다. 자, 그럼 신청 방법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 히든 종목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것들 다 체크하시고요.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리고 상담하고 싶은 종목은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정보방 입력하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직통번호 010-2729-6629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0, 공박사 상징하는 0하고 0하고 입력하시면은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전화번호를 활용하셔도 된다. 자, 공박사가 드리는 이런 다양한 서비스 정보방 들어오셔서 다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 가겠습니다. HMM 오늘은 400원 올라서 22,900원에 마감됐는데요. 장중에는 무려 9%까지 갔습니다. HMM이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경우가 잘 없죠. 그렇지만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동안 급등 양상을 보였습니다. 일자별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어제 포스코 인수설이 나면서 6% 오르고 오늘도 장중에 9% 오르고, 그렇지만 그동안 대기 매물을 맞으면서 물량 소화죠. 1200만 주가 거래되면서 장중에 밀렸습니다. 그렇지만 이 물량은 물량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량을 소화해야지 주가가 또 오릅니다. 그래서 최근의 흐름이 좀 지지부진했습니다만 드디어 M&A 자료가 나면서 이제 반등 국면이 왔다. 주봉으로 보시면 정확하게 반등 국면에서 나온 겁니다. 주봉 보시면 이렇게 N자형 상승의 초입이에요. 정확하게 20주선에 부딪혀서 반등을 주는 겁니다. 앞으로 대시세가 날 그런 움직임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공박사가 HMM은 계속 추천드렸다. 자, 오늘도 큰 차트 보고 매수타이밍 잡겠습니다. 자, 드디어 재료가 나오면서 거래가 늘었습니다. 출발한 거죠. 자, 이때 거래가 늘은 거는 뭐다? 자사주입니다. 자사주 매입 소식이 나오면서 반짝했다가 그동안 또 지지부진했는데요. 이제 드디어 M&A라는 파괴력 있는 재료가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상승 국면으로 접어든 거죠. 차트 보시면 5일선이 11선을 돌파하고 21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의 반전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21선도 휘어져 가면서 중장기 차트를 나타내는 21선이 추세 상승 국면으로 접어든 거예요. 그러면 드디어 정배열이 시작되는 겁니다. 정배열 아주 초입 국면이에요. 5일선, 11선, 21선 이렇게 되는데요. 정배열은 추세 상승이다. 중장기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시작 부근인 지금에서 무조건 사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공박사가 항상 강조하죠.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주가가 이렇게 오르진 않는다. 어떻게 오릅니까? 이렇게 오릅니다. 흔들흔들하면서 저점 높이면서. 그래서 주가는 오르는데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된다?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그러니까 가격은 오르는데 계좌는 박살나고 그래요. 그래서 핵심은 타이밍이다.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장중에 잡아드리는데요. 왜 실시간 장중 타이밍을 잡아드리느냐? 공박사가 개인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 장중에 막 오를 때 추격 매수합니다. 하루 종일 폰으로 그리고 모니터로 쳐다보고 있으니까 막 오르면은 끝없이 오를 것 같죠? 그래서 덜렁 산다. 추격 매수하면 어떻게 되느냐? 차트로 보겠습니다. 이럴 때 막 재료 나올 때 꼭지에 덜렁 사죠. 마찬가지입니다. 덜렁 사면은 장중에 막 오를 때 사면은 일단 빠진다. 빠지다가 한 단계 더 빠지면 겁먹고 손절하시죠. 손절. 레버리지 안 쓰고 현금으로 사신 분들은 그나마 좀 버텨보는데 좀 오르면은 와, 내가 산 24,000원 드디어 왔다 하고 본전 왔다고 한 달 만에 쾌재를 부르면서 매도한다. 일단 물리면은 목표가 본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본전을 팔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본격적으로 포스코 M&A 소식이 들리면서 대시세 50% 정도 오릅니다. 앞으로 대시세가 나는데 우리는 어때요? 손절하고 본전에 팔아서 주식이 없죠. 그래서 땅을 치고 후회한다. 팔고 나서 저거 들고 있었으면 대박 났는데 하고 한숨을 쉽니다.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이 손절 아니죠. 본전 아닙니다. 뭐다? 바로 대시세를 먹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이 대시세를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격 매수 안 하고 저점에 잘 사야 된다. 그러니까 5일선을 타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다음 주 초에도 이렇게 갑니다. 거래 폭발하면서 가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기에 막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어디에 사야 된다고요? 5일선 타고 가니까 여기서 사면 된다. 여기서 저점 매수하시면 된다. 이 타이밍이 바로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끄는 타이밍인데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니까 연락처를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정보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인데요. 정보방은 이 영상 아래쪽에 댓글창에 링크 놨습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주는 타이밍 알람 설정해서 잡으시고, 알람을 설정하라는 이유는 뭐다? 타이밍을 놓칠까봐 그래요. 다른 일 보시다가 알람 설정해 놓으면은 무조건 공박사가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줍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대박이 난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HMM은 자산가치 대비해서 앞으로 한 40% 더 올라야 돼요. PBR 대비해서는. 그런데 M&A 이슈까지 생겼기 때문에 50% 이상 올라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22,950원인데 공박사가 볼 때는 3만원까지는 갑니다. 그리고 해운운임지수 SCFI 지수가 드디어 3개월 만에 돌리기 시작했다. 여러가지 호재가 동시에 작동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잘 사야 된다. 다음 주 초에 이렇게 흔들릴 때 우리는 여기서 산다 이 말이에요. 매수 여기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초에 장중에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잡아드리는 매수 타이밍 무조건 잡고 앞으로 나오는 시세 50% 수익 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려요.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막 오를 때 추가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분이면은 알아서 매수하셔도 된다. 내가 사면 올라요. 내가 팔면 내려요. 나는 주식에서 대박 났어요 하는 분들은 알아서 매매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돈 꼬라서 본전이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주식에서 수익 내는 게 소원인 분들은 무조건 공박사 타이밍 잡아야 된다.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타이밍 잡으시고 앞으로 50% 먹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주 초에 우리 HMM 매수 타이밍 잡기로 하고요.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50% hidden, 500% hidden 종목 바로 가겠습니다. 2025년 공박사의 500% 두 번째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내용이 있길래 공박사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이다. 자, 그러면 어떤 재료가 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 원천기술을 보유한 종목인데요. 로봇 관련주죠. 총 17개 관련 특허를 등록한 그런 기업이다. 대기업들의 로봇콜이 쏟아지고 있다. 거기다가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하고 있는데요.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에 상장 예정입니다. 상당하죠. 나스닥 상장이에요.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은 로봇 기업이다. 자, 파괴력 있는 재료가 계속 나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휴머노이드 AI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재명 정부는 AI 정부이면서 로봇 정부죠. 2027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확보해서 산업 대전환 AI 프로젝트를 가동하는데요. 무려 10조의 금융 지원을 한다. 여기서 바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종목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하이젠 R&M인데요. 올 초에 무려 500%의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11월 19일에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10,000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공박사 정보방 계신 분들은 200%, 300%, 500%까지 다 먹었는데요. 왜 이렇게 이 당시에 추천드렸냐? 공박사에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매집이 마무리됐을 때 폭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두 개 구간에 걸쳐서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을 강하게 추천드렸죠. 자, 그럼 히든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젠 R&M의 여기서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히든 종목과 거의 유사한데요. 여기 잘 보시죠. 자, 그럼 히든 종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박사가 강력하게 추천드린 히든 종목 첫 번째 상승 구간 세력의 매집 구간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이젠처럼 두 번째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매집 구간이 끝난 후에 하이젠 R&M은 대폭등을 했다. 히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이 흔적이 공박사에서 포착이 된 거예요. 자, 이 종목들 무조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든 종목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조건 드립니다. 자, 그럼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아가느냐, 신청 방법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는데요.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 클릭하시면 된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거 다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그리고 필요한 종목 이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정보방 입장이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바로 아래쪽에 전화번호 하나 붙여놨습니다. 010-2729-6629. 여기에 공박사를 상징하는 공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필요한 부분들은 다 해결해 드립니다. 자, 히든 종목을 필요해서 이런 공박사의 서비스 항목들 무조건 다 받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돈 법니다. 자, 공박사와 함께 대박나는 2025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